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정은 수해 지원 거부, 러시아, 북한의 쌀 십오만 톤, 소 삼천 마리, 중국도 쌀 오만 톤 지원, 지금 북한 내부 발칵 뒤집어져. 얼마 전에도 정성산티비 단독 속보로 제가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지금 현재 북한 곳곳에서 중국의 지원까지 거부한 김정은 정권을 향한 저항들, 아니 어떻게 중국의 지원까지 거부하냐며 인민들이 한바탕 들고 일어나자 김정은의 즉결 처형 명령이 떨어져서 북한 곳곳에서 총성이 터지고 있다라고 전했지요. 정성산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당시에 어떤 분위기였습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 수해복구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지원하겠다라고 밝히자 김정은은 뭐 당연하고 표현을 안 했지만 북한 당간부들은, 평양의 당간부들, 그래 우리가 야 남조선 것들 안 받아도 돼, 이런 분위기였죠. 그랬는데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직접 북한 수해와 관련해 러시아가 지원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북한의 당 간부들과 인민들이 얼마나 환호성을 올렸습니까? 그 환호성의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푸틴과 김정은 평양에서 대대적인 기념행사, 정상회담을 했죠. 그래서 당시에 당 간부들과 북한 인민들이 야 역시 형제의 벗, 우리 러시아 푸틴 동지. 그래서 당 간부들이 야 이제 러시아 이 밀가루 좀 못 갔구나, 러시아 콩기름 좀 못 갔구나 라고 했지요. 왜냐? 지금 현재 북한 나진과 러시아의 핫산 그쪽으로 북한 무기가 러시아로 계속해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며칠 후에 김정은이가 뭐라고 발, 발표했습니까? 형제의 벗, 모스크바 감사하다. 후에 요청을 하겠다. 이 때문에 북한의 간부들과 북한 인민들 얼마나 난리가 나셨습니까? 아니 왜 주겠다고 할 때 받으면 되지. 지금 무기도 계속해서 보내는데 나진 핫산 지역으로 무기를 보내고 올 때 밀가루, 기름 좀, 사탕가루 좀 가지고 오면 안 되나? 이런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근데 더 큰 것은 뭐였습니까? 당시에 동북 삼성에 있는 한족 로반들과 조선족 로반들, 사장들이 북한의 저 열악한 식량사정과 수해 피해에 본인들이 사비를 들여서 쌀과 기름, 옷을 지원하겠다라고 중국 동북 삼성 길림성 당위원회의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김정은이가 반대를 했죠, 분명히. 반대를 한 이후에 북한 인민들 얼마가, 얼마나 화가 났었습니까? 그러면 국가에서 공급을 해 주던가. 지금 북한 국경지역의 대대적인 홍수 피해에 여기에 동원된 속도전 청년 돌격대 약 칠만 명, 하루에 통깡냉이 사백 그램 정도 공급하고 있죠. 더 인민들은 지금 가재도구며 쌀, 또 군량미까지 싹 다 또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랬는데 반전이 터진 거죠, 반전이. 자, 보십시오. 티비조선 단독입니다. 겉으로는 러시아 수해 지원 사양해놓고 북한 쌀 십오만 톤 받았다. 북한 김정은 정권은 우리 정부는 물론 요즘 부쩍 가까워진 러시아의 지원도 공개적으로는 사양한 바 있습니다. 자력으로 복구하겠다며 내부 결속에 나섰는데 실제로는 러시아로부터 쌀 십오만 톤과 소 수천 마리를 지원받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우리 정부의 인도적 지원 제안을 사실상 거부한 북한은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수해 복구 지원 의사를 밝히자 진정한 벗 위문을 마음으로 받겠다며 정중히 사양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아, 조선중앙티비는 김정은은 앞으로 반드시 도움이 필요될 때에는 가장 진실한 벗들 모스크바에 도움을 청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과 러시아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지원과, 아, 국제사회의 지원을 거부나 고사하고서는 자력 복구에 힘을 쏟는 모습을 보이며 내부 결속에 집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상당한 규모의 쌀과 가축이 러시아로부터 지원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북 소식통은 북한이 이미 러시아 정부로부터 쌀 십오만 톤과 소 삼천 마리 규모의 지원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유월 북한 러시아 정상회담 이후 러시아는 포탄 제공 대가로 북한에 꾸준히 식량을 지원해 왔는데 수해 발생 이후 대규모 식량을 한꺼번에 보낸 걸로 보입니다.
김광인 북한연구센터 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북한이 매년 팔십만 톤 쌀이 부족해서 십오만 톤이면 북한 전체 주민이 한 보름 정도 먹을 양식이 되는 거죠. 급한 대로 아쉬운 대로 아주 양이 적진 않습니다. 중국의 조선족 협회와 중국 인민군 재향군인회, 일본 조총련 기업가 등의 민간 지원도 이루어졌는데 모두 합해 쌀 오만 톤 규모에 달하, 달하는, 오만 톤 규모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자, 그래서 제가 동북 삼성에 있는 제 조선족 소식통에게 여쭤봤습니다. 이 소식 지금 알고 있느냐? 이 소식. 지-, 질문을 어떻게 했냐면, 이 땡땡님아, 며칠 전에 티비조선에서 러시아, 러시아가 북한에 쌀 십오만 톤과 소 삼천 마리 보냈고 중국과 조총련 기업가들이 쌀 오만 톤을 보냈다고 했는데 현재 북조선 분위기에 대해서 알려주기 바랍니다. 정성산 감독님, 며칠 동안 알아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알아본 쪽은 신의주, 혜산, 무산, 또 회령까지입니다. 또 내, 내륙으로는, 내륙으로는 이 평안북도 박천까지 알아봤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그 신의주, 혜산, 또 나진 등 북한 지역에서 이 소식을 대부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안북도 박천군 소식통은 아니 진짜 러시아로부터 쌀 십오만 톤과 소 삼천 마리를 지원받았다고? 또 평성에 있는 또 다른 소식통은 중국 동지들로부터 쌀 오만 톤을 지원받았다고? 그런데 왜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발표를 하지 않고 있는지, 또한 핵심적인 부분은 대놓고 북조선 인민들을 김정은 원수님께서 속이는 거 아닌가라는 위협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회령의 소식통은 러시아가 쌀 십오만 톤, 소 삼천 마리를 지원했다고 하는데 북한 인민들 소 삼천 마리 꿈도 꾸지 못한다면서, 그런데 중국과 조총련 러시아로부터 받은 전체 이십만 톤 쌀 왜 발표도 안 하고 김정은 당국이 이거를 숨기는지 모르겠다라는 게 북조선 내부의 소식입니다. 그런데 그 소식통들은 충격을 받았다면서 이 소식이 앞으로 북한 곳곳으로 퍼져나가면 북한 김정은 정권 발칵 뒤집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북조선 인민들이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소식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소식통을 통해서 이거 대대적으로 알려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 김정은이가 공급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거는 이제 하루 이틀이면 다 퍼집니다. 김정은이가 인정하고 공급하는 척 할 겁니다. 그러더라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